근데 제가 약간 이런 vibe여서요. 이 노래를 들으면서 리듬을 타보세요. You kiss me once, baby, you kiss me twice. 네, 지금부터 제가 자주 듣는, 아주 애청하고 있는 5곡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예정인데요. 먼저 첫 번째 곡은, 이 노래는 In My Feelings라고 드레이크의 노래예요. 이 노래는 제가 영해지고 싶을 때, 그림을 그릴 때 <coughs> 자주 듣는 노래고 되게 그냥 chill해져요. 여러분들도 혹시 기분이 다운됐을 때 이 노래를 들으면서 리듬을 타보세요. 아, 노래 좋아. 두 번째 노래는 아하, 이거를 들려드려야겠구만. 너를 찾아서. 이 노래는 빅스타 레완이 형의 니모를 찾아서라는 곡인데 형이 작사 작곡을 다 한 곡이거든요. 너무 좋아요. 지금 제가 산책할 때 많이 듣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을 틀어드릴게요. 이 부분이 너무 좋아요. 세 번째 노래는, 이 노래는 저 유키스 노래인데요. 널 맞이할 준비라는 곡이에요. 그리고 이건 리더 수현이 형이 군대 가기 전에 발표했던 곡인데 애정이 많은 곡입니다. 또 기섭이 형이 작곡을 해서 너무 좋아요, 이 노래 진짜. 넌 어디가 나면 돼. Yeah. 버스킹 하시는 분을 봤어요. 근데 그분이 앨범을 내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또 그때 구경을 했었거든요. 노래 부르시는 거를. 이 노래를 부르셨는데 이 곡은 Love Fever, Love Fever 라는 곡이고요. 라피라는 여자 가수분의 노래예요. 근데 노래를 정말 잘하세요. You kiss me once, baby, you kiss me twice, I love. 네, 지금까지 4번 곡이었고요. 마지막 곡은 이 노래도 제가 그림을 그릴 때 자주 듣는 곡이에요.
이 노래는 브루노 마스의 Versace on the Floor 이라는 곡입니다. 타이틀곡보다 이 노래를 더 많이 들었어요. 타이틀곡이 굉장히 유행했었잖아요. 근데 제가 약간 이런 vibe여서요. Turn down the light and close the door. Ooh, I love your dress, but you won't need it anymore. 사실 5곡만 소개해드리기가 너무 아쉽지만 정말 100곡 있거든요. 제가 노래 듣는 걸 또 너무 좋아해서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다른 곡들도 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하지만 오늘 소개시켜준 이 5곡을 여러분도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와 같이 공감해주세요. 들어주세요. 안녕.
News-ade.